안녕하세요. 부동산 도우미티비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애정 덕분에 좋은 물건을 찾아 즐겁게 뛰어다니며 영상을 만들어 소개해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항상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될 수 있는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건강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공장 설립 승인 가능한 넓은 토지 소개합니다. 소백산의 세 봉우리와 두 개의 물줄기가 흐르는 삼산 이수의 고장으로 산과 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천하 제일 명당이라 불리는 곳으로 특히 일조량과 깨끗한 공기, 오염되지 않은 맑은 물의 영향으로 맛과 향이 뛰어나며 성숙기의 일교차가 커서 사과의 당도가 높은 곳으로 풍기 인삼 또한 특화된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북 영주시 봉현면 오현리. 풍기IC 차량 삼 분 거리, 영주와 단양을 잇는 오 번 국도 차량 약 일 분 거리, 풍기 읍내 차량 약 삼 분 거리로 왕복 육 차로에 접해 있는 접근성 최고의 넓은 토지로서 현재 시설하우스와 함께 사과 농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과 품종은 아리수이며 이 년생으로 약 팔백 주 식재되어 있고 삼십오 미터 지하수 관정, 관수시설, 지주 다축시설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사과 사 년생이 되면 약 일억 원의 연수익 발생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시설하우스 약 삼백 평입니다. 하우스 안에는 별도로 물 주는 시설 되어 있으며 현재 주인분은 생강을 심어 두셨습니다.
여러분, 현장 방문하시고 출출하실 때에 현장에서 차량 약 십 분 거리에 있는 시골 감성 맛집 한번 둘러보세요. 국산 콩으로 직접 만든 청국장 단일 메뉴로 청국장을 시키면 고소하고 부드러운 순두부가 밑반찬과 함께 먼저 나오는데 청국장 특유의 냄새도 없고 맛이 좋아 청국장 싫어하시는 분들도 도전해 볼 만한 시골 마을 안 숨은 맛집입니다. 매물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 생산녹지, 가축사육제한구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이며 면적 육천칠백이십일 제곱미터 이천삼십삼 평, 지목 답 과수원, 매매가격은 이십억 원으로 주변 시세보다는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오늘 매물은 접근성이 최고로 좋은 교통 편리한 입지를 자랑하는 곳으로 넓은 부지의 사업 용도로 찾으시는 분들에게 더욱더 좋을 듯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부동산 도우미티비였습니다.